네, 마틴쌤과 함께하는 모의고사 해설 강의 고1 2014년 9월 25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용 일치 문제고요. 이거는 이제 답 찾기는 굉장히 쉽기 때문에 문법과 내용을 한꺼번에 보면서 시간을 좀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랭크 콘로이라는 사람, 이거 읽지 말고 해석하지 마세요. 얘가 was an American author였대요. 그러니까 미국 이제 작가인데요. Born 묶어줬죠? PP입니다. 얘가 지가 뚫고 나온 게 아니에요. 엄마에 의해서 태어난 거죠. 그죠? 그래서 PP를 쓴 거고 born in New York, 뉴욕이라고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뉴욕주의 뉴욕시에서 태어난 겁니다. 오타 아니에요, 이거. 그죠? 그래서 to an American father and a Danish mother 이라고 나왔습니다. 여기 밑줄 쳐서 1번 썼는데요. 미국인 아버지와 덴마크 어머니 사이에서 이렇게 태어나게 된 거죠. 그래서 여기 1번 답이 맞겠네요. 1번은. 그 다음에 근데 어쨌든 얘가 he published five books, 다섯 권의 책을 출판했습니다. 밑줄 쳐서 바로 2번 나왔습니다. 그죠? 다섯 권의 책을 출판했다. Including 포함해서 현재 분사죠. Including the highly 아주 high가 높은, 높게 형용사 부사 다 쓰이죠. ly 붙이면 의미가 달라집니다. 그죠? 아주 꽤 이렇게요. Highly acclaimed memoir Stop Line이라고 나왔습니다. 아, Stop Time 이렇게 나왔네요. 그래서 아주 이제 높게 평가되는 회고록 Stop Time이라는 것을 포함해서 다섯 권입니다. 이것까지 해서 여섯 권이라고 생각을 하면 안 돼요. 그죠? 이게 포함된 겁니다. 이게 다섯 권에. 그래서 published PP로 나왔죠. 주절의 주어 찾아야 됩니다. 얘가 주절의 주어가 this네요. 그죠? 자, 그럼 this가 뭐냐? 앞에 나오는 Stop Time이라는 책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1967년에 출판된 이 책은 ultimately made Conroy a noted figure 하고 나왔네요. 만들었다. 콘로이를 아주 주목받는 사람으로 만들었다. 이렇게 오형식으로 쓰고 있고요. 명사 보어입니다. In the literary world에서 묶어줬고요. 그래서 콘로이가 graduated from Haverford College 여기를 졸업했대요. 네, 읽지 말고 해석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And 그리고 was 동사와 동사 병렬이네요. 과거형. 그렇죠? 그리고 얘가 the director of the influential Iowa Printers Workshop at the University of Iowa for 18 years라고 나왔습니다. 18년 동안 여기에서 뭐였어요? 디렉터였어요. 그죠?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3번을 써놨는데요. 자, University of Iowa를 졸업했습니까? 졸업한 게 아니라 여기서 디렉터였다. 일을 한 거죠. 감독관이었다. 라는 거죠. 감독이었다. 그래서 1987년부터 2005년까지 from A to B 여기서 until 뭐뭐까지라는 의미를 강조해주기 위해서 전치사 until을 썼네요. In addition to 연결어 보니까 네모 해줬습니다. 뭐뭐와 더불어 뭐뭐에 더해서 이런 뜻인데요. Writing 이 글 쓰는 것과 더불어 얘는요 was an accomplished jazz pianist 아주 훌륭한 재즈 피아니스트였네요. 그래서 winning 뭐뭐 하면서 현재 분사입니다. 그죠?
이거 이제 현재 분사 두 가지잖아요. 뭐 이렇게 동시동작으로도 볼 수 있고 연속 동작으로 볼 수도 있고 뭐 아주 훌륭한 재즈 피아니스트여서 이걸 받았다. 그래미 Award를 1986년에 받았다. 이렇게 해도 되고 뭐 이거 받는 뭐 이렇게 해도 되고요. 현재 분사의 의미, 능동이라는 것만 포커스를 좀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986년에 그래미 Award를 받았으니까 여기에 4번이 맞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Conroy died of colon cancer로 인해서 죽었고요. On April 6, 2005, 2005년에 돌아가셨는데 in Iowa City에서, 아이오와에서요. 여기도 주고 여기가 시입니다. 그죠? At the age of 69, 69세의 나이로 사망했다. 그래서 5번까지도 이렇게 표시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The Frank Conroy Reading Room, 아, 여기가 in the Day House 다 빼버리세요. 여기가 was named in his honor. 그의 영광을 기리기 위해서 기리면서 이름 지어졌다. 수동의 의미로 쓰였고요. 아, 한국말이 왜 이렇게 안 되지? 아, 밖에 음악이 울려 퍼지죠, 갑자기. 네. 김세레나 씨가 <laughs> 전라남도 순천에서 네, 공연을 한답니다. 그래서 요새 수업하고 막 인강 찍고 하면서 계속 차가 돌아다니면서 시끄럽게 하네요. 네, 아, 음악을 굉장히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저렇게까지 홍보를 해야 되나. 네, 아무튼 소음공해 좀 있습니다. 네, 내용하고 문법 같이 살펴봤고요. 네, 굉장히 컴팩트하면서도 쉬운 지문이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내용 이해하기 쉬우실 거고요. 질문 있으신 부분은 블로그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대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다음 문제 26, 27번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